정면으로 들이닥치기 직전 숨이 턱 막힐 듯한 긴장감이 글로벌 시장을 장악했습니다. 한쪽에서는 희망 섞인 환호성이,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파멸을 알리는 경고 사이렌이 동시에 울려 퍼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과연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우리는 모든 자산이 미친 듯이 치솟는 everything 랠리의 주인공이 될까요? 아니면 모든 것이 와르르 무너져 내리는 everything 붕괴의 한복판에 서게 될까요? 자, 지금 바로 첫 번째, 거대한 힘의 실체부터 긴급 점검하겠습니다. 바로 세계 경제의 심장부, 미국 연방준비제도, 즉 연준입니다. 현재 시장의 기대감은 그야말로 폭발 직전입니다. 연준이 고용시장의 뚜렷한 둔화와 심상치 않은 상업용 부동산의 뇌관을 명분 삼아 마침내 금리 인하라는 결정적인 카드를 뽑아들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그동안 시장의 피를 말리던 양적 긴축마저 사실상 종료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결론은 아주 명확합니다. 적어도 더 이상 돈을 회수하지 않고 유동성이 넘쳐 흐르는 완화적인 환경으로 뱃머리를 급선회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수도꼭지를 꽉 잠그던 손을 떼고 이제 서서히 빗장을 풀어버리는 모습과 같습니다. 투자자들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걷잡을 수 없는 막대한 유동성의 주식시장, 특히 나스닥 기술주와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 시장으로 맹렬히 흘러들어와 모든 자산의 가격을 천정부지로 밀어올리는 everything 랠리가 펼쳐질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습니다. 마치 이천이십 년 팬데믹 직후 우리가 목격했던 상상을 초월하는 유동성 파티가 다시 재현될 것만 같은 광란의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지구 반대편에서는 등골이 오싹할 정도로 차가운 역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범인은 바로 일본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제로금리라는 명분하에 전세계 자금줄 역할을 했던 일본이 마침내 초저금리 시대의 종말을 고하고 긴축이라는 정반대의 항로로 방향타를 급격히 틀기 시작했습니다. 금리를 서서히 끌어올리겠다는 신호를 시장에 끊임없이 타전하고 있는 겁니다. 일본이 금리 조금 올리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히 한 나라의 통화정책 변경 따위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 이십 년간 전 세계 자산 시장을 지탱해온 거대한 기둥 하나를 뿌리째 뽑아버릴 수도 있는 그야말로 대격변의 서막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거대한 시한폭탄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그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글로벌 투자 긴급 진단입니다. 글로벌 은행과 헤지펀드들이 사실상 이자가 영 퍼센트에 가까운 일본 엔화를 닥치는 대로 쓸어 담고 있습니다. 이들이 노리는 건 바로 금리가 오 퍼센트를 넘나드는 미국 국채 혹은 연 십오 퍼센트 이상의 고수익이 기대되는 신흥국 주식입니다. 심지어 수백 배 폭등을 노리고 암호화폐 시장에까지 무차별적으로 투기 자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전 지구적 스케일의 초거대 무자본 갭 투자판이 벌어진 것입니다. 입수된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이 규모가 가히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 세계 금융망에 거미줄처럼 뻗어나간 이른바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은 무려 수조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수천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액수에 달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막대한 유동성이 지난 수십 년간 미국 증시를 강제로 떠받치고 전 세계 부동산 거품을 키웠으며 심지어 미술품 가격까지 천정부지로 끌어올린 보이지 않는 핵연료 역할을 해왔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초비상 사태가 발생합니다. 만약 일본이 금리 인상을 단행한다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더 이상 엔화는 공짜 돈이 아니게 됩니다. 금리를 단 조금만 올려도 이자 폭탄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투자자들은 빌린 엔화를 갚기 위해 그동안 사들였던 미국 주식, 신흥국, 우량자산, 비트코인까지 시장에 내던지는 투매를 감행해야만 합니다. 그것도 너나 할 것 없이 모두가 동시에 말입니다. 상상만 해도 끔찍한 패닉 셀링, 즉 글로벌 자산시장의 대붕괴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다는 공포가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제 이 소름 돋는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한쪽에서는 미국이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달러를 살포하려 하고 반대편에서는 일본이 수십 년간 풀었던 유동성을 진공청소기처럼 무섭게 빨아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돈 풀기와 일본의 돈 조이기, 단 하나의 시장을 두고 벌어지는 두 거대 중앙은행의 세기의 충돌입니다. 과연 어느 쪽의 힘이 더 파괴적일까요? 이 거대한 머니게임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 것이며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은 어디로 휩쓸려 가게 될까요? 이 절체절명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먼저 미 연준이 왜 이렇게까지 다급하게 돈을 풀려고 하는지 그 은밀하고도 충격적인 속내부터 파헤쳐야 합니다. 대중이 주목하는 고용지표와 물가지표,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뇌관, 바로 미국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끔찍한 비밀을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연준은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서두르며 다시 유동성 공급의 수도꼭지를 틀려고 하는 걸까요? 표면적인 명분은 그럴싸합니다. 물가 상승률이 목표치에 근접했고 뜨겁게 달아올랐던 고용시장도 서서히 식어가고 있다는 시그널이 포착됐으니까요. 하지만 이것은 그저 교과서에나 나오는 뻔한 정답일 뿐입니다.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훨씬 더 복잡하고 치명적으로 위험합니다. 현재 연준의 목을 조여오며 압박을 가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미국 경제의 심장부에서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균열을 일으키고 있는 거대한 시한폭탄입니다. 상업용 부동산 시장의 붕괴라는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업용 부동산이 무너지는 게 내 삶과 무슨 상관이냐며 코웃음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뉴욕 맨해튼의 오피스 빌딩 몇 채가 텅 비어버리는 시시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팔 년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금융위기의 악몽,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집에서 시작됐다면 이번 경제 사이클의 숨통을 조여올 다음 위기는 바로 상업용 부동산에서 시작될 수 있다는 경고음이 미친 듯이 울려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팬데믹 이후 재택근무가 들불처럼 번지면서 도심의 그 화려했던 대형 빌딩들이 마치 유령 도시처럼 흉물스럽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데이터를 까보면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입니다. 샌프란시스코 같은 핵심 도시의 오피스 공실률은 이천이십 년 초만 해도 오 퍼센트 미만이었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무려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빌딩 세 채 중 한 채 이상이 텅텅 비어있다는 소리입니다. 임대료 수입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쳤는데 연준이 금리를 살인적으로 끌어올리면서 상황은 그야말로 최악의 시나리오로 치닫고 말았습니다. 여기에 진짜 뇌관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부채 만기라는 시한폭탄이 째깍거리고 있다는 겁니다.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사이에만 만기가 돌아오는 미국 상업용 부동산 관련 대출 규모가 무려 일조 칠천억 달러 안팎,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이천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에 달합니다. 이게 왜 문제냐고요? 자, 소름 돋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당신이 오 년 전 연 몇 퍼센트라는 초저금리로 십억 원을 빌려 상가 건물을 샀다고 가정해봅시다. 이제 만기가 되어서 대출을 연장해야 하는데 은행이 새로운 금리로 무려 십칠 퍼센트를 요구합니다. 갑자기 이자 부담이 세 배 이상으로 폭등하는 겁니다. 그런데 재택근무 여파로 상가 공실은 늘어나고 월세 수입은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과연 이 막대한 대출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은 불가능할 겁니다. 결국 버티다 못해 피눈물을 흘리며 건물을 헐값에 던지거나 최악의 경우엔 대출을 갚지 못해 부도 처리를 당하게 됩니다. 지금 미국 전역의 수많은 건물주들이 바로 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욱더 공포스러운 점은 이 돈을 빌려준 주체가 도대체 누구냐는 겁니다. 여러분이 아는 골드만삭스나 제이피모건 같은 월가의 거대 은행들이 절대 아닙니다. 놀랍게도 은행이 보유한 상업용 부동산 대출의 상당 부분이 미국의 지방 중소은행들에 집중되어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실리콘밸리 은행 파산 사태를 똑똑히 기억하십니까? 단 하나의 은행이 무너지자 미국 금융 시스템 전체가 휘청거렸습니다. 그런데 만약 상업용 부동산 대출 부실로 인해 수십 수백 개의 지방은행들이 동시에 만약 이 둑이 무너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를 가볍게 뛰어넘는 시스템 전체의 대재앙으로 번질 수 있는 겁니다. 연준은 이 소름 끼치는 사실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급하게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금리를 내려야만 벼랑 끝 건물주들이 낮은 이자로 대출을 연장하며 겨우 목숨을 부지할 수 있고, 그래야만 결국 지방은행들의 연쇄, 도산이라는 도미노를 막아 금융 시스템 전체의 붕괴를 저지하는 유일한 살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준의 속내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충격적인 이유가 바로 양적 긴축의 중단이라는 카드 뒤에 숨어 있습니다. 양적 긴축, 말이 좀 어렵게 느껴지시죠? 아주 적나라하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중앙은행이 돈을 푸는 양적 완화는 욕조에 물을 콸콸 채우는 것과 같습니다. 반대로 시중에 돈을 걷어들이는 양적 긴축은 욕조의 배수구를 확 여는 것과 같죠. 연준은 그동안 미친 물가를 잡기 위해 배수구를 활짝 열어 돈을 무서운 속도로 빨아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상이 걸렸습니다. 미국 정부가 역대급 재정 적자를 메꾸기 위해 돈이 필요해서 어마어마한 양의 국채 폭탄을 시장에 쏟아내고 있거든요. 이건 마치 욕조에 물이 빠져나가는데 옆에서 누군가 거대한 양동이로 물을 퍼내는 것과 똑같은 위급 상황입니다. 돈이 마르는 속도가 두 배로 빨라지는 겁니다. 이렇게 시중에 돈이 급격히 말라버리면 은행들끼리 아주 짧게 돈을 빌리는 단기자금 시장의 금리가 발작적으로 폭등하는 일종의 돈맥경화가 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구 년 구월 이 문제로 시장이 발작을 일으키자 연준이 허겁지겁 돈을 풀어 겨우 진화했던 충격적인 경험이 있습니다. 연준은 지금 이천십구 년의 악몽이 재현될까봐 공포에 떨고 있는 겁니다. 상업용 부동산이라는 시한폭탄이 터지기 직전인 상황에서 단기 자금 시장까지 마비되어 버리면 그야말로 손 쓸 수 없는 대형 참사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서둘러 배수구를 틀어막는 것, 즉 양적 긴축을 중단하고 다시 돈을 살포할 준비를 하는 겁니다. 결국 연준의 금리 인하와 양적 긴축 중단은 단순히 경기를 좀 띄워보겠다는 선제적 조치 따위가 아닙니다. 당장 눈앞에 닥친 상업용 부동산 부실과 금융 시스템 붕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막기 위한 필사적인 응급수술에 가깝습니다. 이처럼 연준은 자기 집안에 붙은 불을 끄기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자, 여기서 시장의 의견은 극명하게 둘로 갈라집니다. 첫째, 시장의 다수를 차지하는 낙관론자들입니다. 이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일본은행도 바보가 천만의 말씀입니다. 일본은행은 엔캐리 트레이드의 파괴력을 그 누구보다 뼈저리게 알고 있는데 스스로 세계 경제를 박살낼 자살골을 넣겠습니까? 아마도 금리 인상을 단행하더라도 시장이 발작하지 않도록 영 점 일 퍼센트씩 아주 은밀하고 천천히 모두가 예측 가능한 속도로 움직일 것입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일본은행의 행보를 추적해보면 살얼음판을 걷듯 극도로 신중한 태도를 유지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두 번째 시나리오, 소수의 비관론자들은 바로 이 지점을 향해 적색 경보를 울립니다. 이들의 경고는 훨씬 더 섬뜩하고 공포스럽습니다. 중앙은행의 시나리오대로 세상이 고분고분 움직여준다면 경제 위기가 도대체 왜 발생하겠습니까? 만약 일본의 물가가 정부의 통제 불능 상태에 빠져 예상보다 훨씬 더 가파르게 치솟는다면 과연 어떨까요? 불이 발등에 떨어진 그 순간에도 일본은행이 세계 경제를 걱정하며 여유를 부릴 수 있겠습니까? 역사상 모든 금융위기는 이번엔 다를 것이라는 헛된 망상과 설마하는 안일함 속에서 잉태되었습니다. 이천팔 년에도 모두가 미국 부동산 불패 신화를 맹신했습니다. 비관론자들은 지금이 바로 그 붕괴 직전의 상황과 판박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합니다.
일본은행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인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외부 충격 탓에 울며 겨자 먹기로 금리를 급격하게 올려야만 하는 최악의 상황이 닥친다면 그땐 정말 걷잡을 수 없는 재앙입니다. 단 하나의 스위치가 작동하는 순간 전 세계에 흩어져 있던 삼조 사천억 달러의 거대 자본이 부채 상환을 위해 일제히 일본으로 역류하는 자금의 대홍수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을 투매하고 신흥국 채권을 집어 던지며 비트코인까지 팔아치워 엔화를 사들여야만 하는 패닉 상황. 이것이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시나리오가 주는 극강의 공포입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 두 개의 거대한 힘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절체절명의 지점에 서 있습니다. 어떻게든 시스템 붕괴를 막으려는 연준의 필사적인 돈 풀기, 그리고 수십 년간 묵혀둔 디플레이션과의 전쟁을 끝내려는 일본은행의 돈 조이기. 마치 거대한 댐의 한쪽에서는 물을 채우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수문을 활짝 열어버리는 것과 같은 말도 안 되는 모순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까맣게 놓치고 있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이 미국과 일본이라는 거대한 게임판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동시에 뒤흔들고 있는 제삼의 플레이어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의문의 플레이어는 미국의 물가를 끌어내려 연준에게 금리 인하의 명분을 쥐어주고 동시에 일본에는 디플레이션 압력을 가해 섣부른 금리 인상을 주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과연 이 판을 흔드는 거대한 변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범인은 바로 중국입니다. 지금 중국 경제는 심각한 내상을 입고 피를 흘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모두가 뉴스를 통해 목격했듯이 헝다. 헝다 사태로 촉발된 부동산 시장은 끝없는 추락을 반복하며 비명을 지르고 있고 수십 년간 이어온 고성장의 신화는 이제 처참하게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공포에 질린 중국 소비자들은 지갑을 굳게 닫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중국의 공장들이 멈출 기미조차 보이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내수시장은 꽁꽁 얼어붙어 숨통이 끊어졌지만 전 세계를 집어삼키기 위해 지어진 거대한 공장들은 여전히 굉음을 내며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물량을 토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거대한 창고마다 팔리지 않은 텔레비전과 스마트폰, 의류, 장난감이 쓰레기산처럼 쌓여 있습니다. 이 악성 재고를 어떻게든 처분해야 공장이 다음 달에도 돌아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상황입니다. 과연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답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가격을 무자비하게 후려치고 막대한 손해를 감수해서라도 해외 시장에 밀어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공포스러운 디플레이션 수출의 본질입니다. 중국 내부의 물가 폭락, 즉 디플레이션의 엄청난 압력이 초저가 상품이라는 가면을 쓰고 전 세계로 수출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헐값의 중국산 제품들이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우리 안방까지 침투하거나 미국과 유럽 기업들이 만드는 제품의 부품으로 깊숙이 파고들어 최종 소비자 가격을 바닥으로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로 소름 돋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이 중국발 디플레이션이라는 거대한 쓰나미가 미국과 일본에게 정반대의 운명을 안겨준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 첫째, 미국. 연준에게는 이것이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축복입니다.
기억하십니까? 연준이 금리를 내리기 위해 필요한 가장 결정적인 명분은 바로 물가 안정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제 발로 전 세계 물가를 낮춰주고 있으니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쾌재를 부를 만큼 고맙지 않겠습니까? 중국 덕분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되고 연준은 보라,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 라고 선언하며 자신있게 금리를 내릴 명분을 거머쥐게 되는 것입니다. 즉 중국의 위기가 역설적으로 미국에게는 부채 폭탄을 해체할 절호의 기회를 바치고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둘째, 바로 이 똑같은 현상이 일본은행에게는 악몽 그 자체입니다. 일본은 지난 삼십 년간 디플레이션이라는 망령에서 탈출하기 위해 필사적인 사투를 벌여왔습니다. 겨우 물가가 고개를 들려는 찰나, 옆 나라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초저가 상품들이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들어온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일본 기업들이 과연 가격을 올릴 배짱이 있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소니나 파나소닉 같은 일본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가격을 동결하거나 오히려 내려야만 하는 처참한 상황입니다. 중국산 저가 공세에 맞서야 한다는 절박함, 이것이 바로 일본은행이 금리 인상 버튼 앞에서 벌벌 떨 수밖에 없는 숨겨진 진짜 이유입니다. 섣부른 금리 인상은 자살골이나 다름없습니다. 간신히 불씨를 살린 내수 경기가 급속도로 냉각되고 설상가상으로 중국발 디플레이션 공포까지 덮친다면 일본 경제는 영원히 탈출 불가능한 장기 침체에 꼭 그 지옥으로 추락할 수 있다는 극도의 공포. 바로 이것이 우에다 가즈오 총재의 손발을 꽁꽁 묶고 있는 보이지 않는 족쇄인 셈입니다. 자, 긴급 점검 들어갑니다. 지금 상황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중국은 자국 경제를 심폐소생하기 위해 초저가 밀어내기 수출 폭탄을 전 세계에 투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충격적인 행보가 의도치 않게 미국의 금리 인하라는 불길에 기름을 붓고 동시에 일본의 금리 인상을 틀어막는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미중 갈등이라는 흑백 논리, 그 낡은 프레임만으로는 이 거대하고 복잡한 경제의 소용돌이를 절대 읽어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드디어 모든 퍼즐 조각이 완벽하게 맞춰졌습니다. 미국의 필사적인 돈풀기 공세, 일본의 피말리는 긴축 고민, 그리고 이 거대한 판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중국이라는 예측 불허의 와일드카드까지. 이 세 가지 거대한 힘이 정면 충돌하는 전대미문의 카오스 속에서 과연 우리는 무엇을 매수하고 무엇을 매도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 복잡한 시나리오 속에서 어떤 자산이 폭등하고 어떤 자산이 피를 흘릴지 그 살떨리는 투자 전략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담고 무엇을 던져야 할까요? 미국의 유동성 살포와 일본의 긴축, 그리고 중국 변수까지 머리가 터질 듯 복잡하게 얽힌 이 난국을 아주 명쾌하게 두 가지 핵심 시나리오로 압축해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각 시나리오에 따라 어떤 자산이 환희의 비명을 지르고 어떤 자산이 비극을 맞이할지 지금부터 눈을 떼지 마십시오. 첫 번째 시나리오, 만약 미국의 금융 완화가 시장을 완전히 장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즉, 연준이 쏟아붓는 막대한 달러, 유동성의 쓰나미가 일본의 긴축 효과를 무참히 집어삼켜버리는 경우입니다. 이건 마치 이천이십 년 팬데믹 직후 시장에 돈이 미친 듯이 풀리며 위험, 감수 심리가 폭발하던 그 광란의 시장을 떠올리시면 됩니다. 이때 가장 먼저 잭팟을 터뜨릴 자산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기술 성장주. 그 중에서도 나스닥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금리가 낮아진다는 건 기업들이 미래에 쓸어담을 현금의 현재 가치가 천정부지로 치솟는다는 뜻입니다. 특히 엔비디아나 테슬라처럼 당장의 이익보다 먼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을 담보로 달리는 기술주들에게는 이보다 더 짜릿한 호재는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폭등할 수혜 자산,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흔히 디지털 금이라 불리지만 그 실체는 사실상 궁극의 초위험 자산에 더 가깝다는 것입니다. 미 연준이 달러를 무제한으로 찍어내는 그 순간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완벽히 봉인된 비트코인의 희소성은 폭발적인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시장에 풀린 막대한 유동성이 갈 곳을 잃고 헤맬 때 그 돈다발이 가장 먼저 쇄도하여 흘러들어가는 곳 중 하나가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반대로 이 시나리오에서 처참하게 피해를 보는 자산은 명확합니다. 바로 휴지 조각이 될 운명인 달러와 현금입니다. 가치가 녹아내리는 자산을 굳이 움켜쥐고 있을 이유는 전무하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정반대의 소름 끼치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만약 일본발 긴축의 충격파가 시장을 덮친다면 과연 어떤 재앙이 닥칠까요? 무려 삼조 사천억 달러 규모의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이 청산되면서 연쇄적인 자산 투매 사태가 벌어지는 최악의 경우입니다. 이때는 모든 투자 심리가 빙하기처럼 꽁꽁 얼어붙고 오직 안전만이 유일한 생존의 미덕이 됩니다. 이 아비규환의 지옥도 속에서 유일하게 가치가 폭등할 자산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바로 위기의 진원지인 일본 엔화 그 자체입니다. 왜 그럴까요? 전 세계 투자자들이 빌려 쓴 엔화를 갚기 위해 미친 듯이 달러를 팔고 주식과 비트코인을 내던지며 엔화를 사려고 달려들기 때문입니다. 수천조 원의 매수세가 쓰나미처럼 한꺼번에 몰리는 겁니다. 수요와 공급의 냉혹한 법칙에 따라 엔화 가치는 그야말로 수직 이륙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통적인 안전자산의 대표주자 금 역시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금은 그 어떤 특정 국가나 정부도 통제할 수 없는 수천 년의 역사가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불멸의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처럼 금융 시스템 전체에 대한 불신이 극에 달할 때 사람들은 결국 가장 믿을 수 있는 실물 자산인 금으로 도피하게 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의 피해 자산은요, 안타깝게도 방금 언급한 몇 가지를 제외한 세상의 거의 모든 것이 타깃이 될 것입니다. 주식, 채권, 부동산, 암호화폐 할 것 없이 모든 자산이 추락하는 진정한 everything 붕괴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가지 극단적인 미래가 여러분 눈앞에 선명하게 그려지실 겁니다. 한쪽은 모두가 환호하는 뜨거운 광란의 파티, 다른 한쪽은 모든 것이 얼어붙는 혹독하고 처절한 겨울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고래들의 피 튀기는 싸움 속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을 안고 있는 대한민국은 과연 어디로 휩쓸려 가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살얼음판보다 위태로운 이 현실 위에서 도대체 어떻게 살아남아야 한단 말입니까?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시선을 우리 대한민국 이 폭풍의 눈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미국과 일본이라는 두 마리의 거대한 고래가 세계 경제라는 격랑의 바다에서 집어삼킬 듯한 파도를 일으키고 있는데, 그 틈바구니에 낀 대한민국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는 속담이 이토록 소름 끼치게 현실로 다가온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정말 통탄스럽게도 우리는 이 거대한 머니게임의 룰을 정하는 주도적인 플레이어가 결코 아닙니다. 그저 거친 파도가 치는 대로 속절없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일엽편주와 같은 위태로운 처지입니다. 게다가 이 배에는 치명적인 화물, 바로 세계 최고 수준의 가계부채라는 핵폭탄급 시한폭탄이 실려 있습니다. 직설적으로 말해 우리나라 국민 전체가 일 년 동안 숨만 쉬고 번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몽땅 쏟아부어도 산더미처럼 쌓인 가계, 빚을 다 갚지 못한다는 충격적인 뜻입니다. 바로 이 가계부채가 한국은행의 손발을 꽁꽁 묶어버리는 거대한 족쇄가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지금 그야말로 진퇴양난, 절체절명의 외통수에 빠져 있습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만약 여러분이 한국은행 총재라면 과연 어떤 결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첫 번째 선택지, 미국 연준을 따라 금리를 과감히 내린다. 이렇게 하면 당장 이자 부담에 피가 마르는 수많은 대출자들은 잠시나마 한숨 돌릴 수 있겠죠. 경기가 급격하게 빙하기로 접어드는 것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도 끔찍합니다. 가계부채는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대폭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선택지. 미국과 상관없이 금리를 동결하거나 오히려 올린다. 이렇게 하면 원화 가치를 필사적으로 방어하고 미친 듯한 가계부채, 폭주를 억누를 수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선택 역시 드리워진 그늘이 너무나도 깊고 어둡습니다. 이미 생존의 한계에 다다른 수많은 자영업자와 영끌족들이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살인적인 이자 부담을 견디지 못한 가게들이 지갑을 닫아버리면 내수시장은 시베리아 벌판처럼 꽁꽁 얼어붙고 우리 경제는 끝이 안 보이는 침체의 늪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낭떠러지 절벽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 마주한 피할 수 없는 잔인한 현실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환율시장은 이 딜레마를 더욱 복잡하게 꼬아놓고 있습니다.
원화는 달러와 엔화, 이 두 통화의 움직임에 모두 신경질적으로 반응합니다. 만약 미국의 긴축 완화 정책이 시장을 지배해 달러가 약세로 돌아선다면 원화에는 분명 숨통이 트이는 호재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일본의 긴축으로 엔화가 초강세로 돌아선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엔화가 강해지면 일본 제품의 가격 경쟁력이 추락하기 때문에 경쟁 관계인 한국 수출 기업들에게는 반사 이익이 생깁니다. 문제는 미국과 일본의 정책이 정반대로 움직이며 충돌하는 지금과 같은 일촉즉발의 상황입니다. 힘을 잃어가는 달러와 무섭게 치솟는 엔화 사이, 과연 우리 원화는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만 하는 겁니까? 한쪽에서는 격렬하게 끌어당기고 다른 쪽에선 밀어내는 엄청난 압력이 충돌하며 원달러와 원엔 환율은 그야말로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초극심한 변동성의 소용돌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이 거대하고 무자비한 파도의 물줄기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 파고가 얼마나 높을지 예측하는 것조차 불가능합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오직 여러분의 냉철한 판단뿐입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이 긴박한 시장의 흐름이 과연 어디로 향할 것이라 보십니까? 미국의 공격적인 완화 정책이 승리를 거머쥐며 자산시장이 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비상할까요? 아니면 일본발 긴축 쇼크로 인해 대규모 조정장이 덮칠까요? 정답은 그 누구도 모릅니다. 다만 오늘 긴급 진단해드린 시나리오별 수혜 자산들을 뼈저리게 분석하고 검토하여 여러분이 확신하는 미래에 베팅하는 현명한 결단을 내리셔야 합니다. 섣부른 예측보다는 기민한 대응이, 그리고 무모한 몰빵보다는 철저하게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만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사수해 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날카로운 통찰을 댓글로 뜨겁게 토론해 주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지금 전세계 금융시장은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폭풍 전야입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두 개의 거대한 파도가